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은 밖에 비가 지적지적 옵니다. 차분하게 비가 내리고 있어요, 지금. 아침에 수영장을 가려고 나왔더니 10시 조금 넘었는데 벌써 택배가 와가 있더라고요. 보통 수순에 오는 택배 시간은 2시에서 4시 사이 그렇게 오는데 오늘은 또 억수로 일찍 택배가 왔습니다. 그래서 수영을 나가다가 뭐 아이들을 풀어볼 수는 없으니까 일단 대문 앞에다 놔두고 수영을 갔다 와서 아이들 눈 맞춤을 하는데 일단 포장은 다 풀었어요. 정말 포장이 허술하게 짝이 없이 포장을 해가 왔습니다. 수수 마음에는 안 들었어요. 신문에다가 똘똘 말아서 그렇게 왔기 때문에 푸는 재미가 없었답니다. <laughs> 푸는 재미가 없었기 때문에 포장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도 않았고, 그리고 사실은 요 아이 하나 때문에 요 아이를 예전부터 가지고 싶었어요. 가지고 싶은 아이였는데 그날 그 방송회를 들어갔더니 그 집이 가서 보니까 습지야 맛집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를 추천해 달라고 해가지고 품었는 아이가 요 아이랍니다. 거기가 어디냐 하면 강하골드 다육이라고 새벽에도 라이브를 하시고 <laughs> 오전에 또 10시 되면 하시고 그렇게 하루에 2번 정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품은 아이가 요 습지야, 요 습지야 때문에 또 품은 아이가 어떤 아이냐 하면 요 아이, 요 아이랍니다. 요 아이가 핑크 몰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 하나를 품어서 또 어떤 색감이 나오는지 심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 하나를 품었고 또 어떤 아이를 하나를 품으냐 하면 여기 요 아이 봉래궁이랍니다. 요 아이가 꽃이 다 피고 지기는 했는데 꽃이 또 나와줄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요 아이 하나를 품어서 세 개를 품었는데 이 집에 아무래도 선인장이 물을 굉장히 좋아하기는 하나 봐요. 요런 아이들 전부 다 저면을 다 했네요. 흙이 촉촉하게 해가지고 왔는데 요 두 아이는 은방울 친구님의 선물이에요. 어저께 갑자기 카톡 와가지고 골라라 골라라 아니다 보내지 마라 둘이 티격태격 하다가 결국은 요렇게 두 아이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요 아이는 무늬가 너무 마음에 들고 요 아이도 이렇게 좀 사이사이에 이렇게 모양이 좀 색다르게 생겨서 두 개 다 굉장히 마음에 든다는 거. 그리고 예쁘게 잘 키워서 열심히 자랑질을 해보겠다고 또 친구에게 맹세를 한번 해봅니다. 수수가 난봉옥이 돌기 난봉옥이 하나 있기는 해요. 지금 저쪽에 밖에 있는데 요런 아이 두 아이 그리고 또 <laughs> 은방울님의 선물이 또 있습니다. 여기 요 아이 지금 이름이 뭔지 생각이 잘 안 나요. 너무나 잘 아는 아이인데 이름표를 안 주니까, 사실은 이렇게 농장에서 아이들이 오면 이름표를 줘야 된다, 그 정도 서비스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또 수수인데, 요렇게 수수 같은 경우 이름을 다 아는 아이인데도 갑자기 이렇게 탁 카메라를 켜고 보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굉장히 대량 난감할 때가 굉장히 많은데, 제발 우리 농장에서 보내는 아이들 이름표를 안 주시더라도 포장지에라도 이름을 써서 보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바쁘셔도 우리도 이렇게 구매를 하면서 <laughs> 그 정도는 해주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 아무래도 물론 뭐 많이 팔고 하는 게 목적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서비스까지는 해주셔야지만이 고객들도 또 만족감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요 아이는 수연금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는 그날 이정아 님이 또 그 방에 처음 들어왔다고 반갑다고 <laughs> 선물을 하고 싶다고 하셔서 받은 게 또 요 아이예요. 요 아이도 예쁘게 잘 키워보면 또 멋지게 잘 자라지 않을까 싶어요. 요 아이 수연금 이정아님 잘 키워보겠습니다. 잘 키워서 열심히 자랑질을 해보겠습니다. 요런 아이가 하나가 왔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파랑새 같아요. 파랑새. 하나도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이 없는데 지금 난감하게도 다른 아이는 이름이 다 생각이 나는데, 요 아이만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이래서 이름표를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우리 초보마니들이 다육이를 이렇게 구매를 하면 아무래도 초보맘님들은 이름을 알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안 그러면 요 아이들 이름을 찾으려고 하면 또 그 방송을 봐야 해요. 봐야지만 이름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보내실 때는 이름표가 아니더라도 그 포장지에라도 이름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아마도 좀 이렇게 받아보시는 분들이 조금 기분이 푸는 재미도 보는 재미도 좀 낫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 아이 지금 당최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근데 너무나 잘 아는 아이예요. 아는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름이 당최 생각이 안 납니다. 이게 영상을 끊고 또 편집을 하다 보면 생각이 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전혀 생각이 나지 않아요. 자, 이렇게 아이들을 하나하나 다 풀었지만 보세요. 전부 다 이름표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러면 풀어서도 받아서도 그닥 그렇게 다른 분들은 모르겠어요. 저는 이름표가 없으면 그렇게 기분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조금 보내실 때 이름표를 좀 해서 보내주시면 좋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수수가 예전에도 제발 농장주님들 아이들 보낼 때 이름표도 좀 같이 보내주세요 라고 했는데, 여기도 또 이름표를 안 보내주네요. 이름표가 하나도 없어요. 요 아이들 바로바로 이름을 써놓지 않으면 아마 잊어먹을 거예요.
그나마 수수가 다 아는 아이들이라서 기억을 하지만 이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너무 예뻐서 찜을 했다면 이런 식으로 오면 그 아이 이름을 기억을 하지는 못할 거예요. 영상을 또 뒤져야 되겠죠. 하나하나 이름을 찾기 위해서. 그런 난감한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름표는 꼭꼭 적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색다른 언박싱을 해보았고, 사실은 <laughs> 요거를 하면서 그 신문지에 똘똘 말아서 온 그것부터 영상을 시작을 했는데 하고 보니까 수수가 마이크 <laughs> 저런 스위치를 켜지 않았어요. 그래서 녹음이 하나도 안 됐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푸른 상태에서 아이들 보고 하다 보니까 주위가 굉장히 산만해요. 산만하고 밖에 비가 오다 보니까 밖에서 하면 좋은데 또 창고방 안에서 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 난해합니다. 그래도 이해들 해주시고 수수도 새 아이들이 이렇게 도착을 잘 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안녕.